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하셨나요? 혹시 매일 아침을 무기력하게 시작하고 계신가요? 어딘가 모르게 찌뿌둥하고 괜히 기운이 나지 않는다고요? 그렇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평범했던 아침을 특별하게 바꾸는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아침 염불의 힘입니다. 아침 염불이 뭐냐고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부터 그 신비로운 힘을 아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릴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아침 염불이 어떻게 우리의 하루를, 아니, 우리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지 지금 바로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이 여정은 단순히 하나의 습관을 넘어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키는 비결을 탐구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이 놀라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우리 모두가 꿈꾸는 활기차고 행복한 아침을 위한 첫걸음, 지금 시작합니다. 아침 염불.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단어를 들으면 조금 생소하게 느끼실 수도 있을 거예요. 혹은 종교적인 의미로만 생각하고 거부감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아침 염불은 특정 종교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물론 불교에서 유래한 것이 맞지만 현대에 와서는 마음을 다스리고 집중력을 높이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재조명되고 있어요. 실제로 서구권에서는 만트라멘트러라는 이름으로 명상과 심리치료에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죠. 그럼 아침 염불이 정확히 무엇일까요? 쉽게 말해 아침에 일어나서 자신의 내면을 정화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다지는 일종의 마음 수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짧게는 몇 분, 길게는 십여 분 정도의 시간을 투자해서 내면의 평화를 찾고 다가올 하루를 위한 에너지를 충전하는 행위인 거죠. 거창하고 어려운 수행이 아니에요. 그저 나는 오늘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되뇌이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아주 일상적이고 자연스러운 행위 속에서 우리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매일 아침 거울을 보고 나 자신에게 긍정적인 확언을 해주는 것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염불은 소리를 내어 반복함으로써 그 효과를 극대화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 미묘한 차이가 우리의 뇌와 마음에 훨씬 더 깊은 영향을 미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 염불은 단순한 습관을 넘어선 강력한 자기 최면이자 자기 치유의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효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그렇다면 아침 염불은 구체적으로 어떤 힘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 신비롭고 강력한 힘을 하나씩 파헤쳐 볼까요? 첫째, 바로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해야 할 일들이 머릿속에 가득하죠. 출근 준비, 아이들 등교, 밀린 집안일, 복잡한 업무, 어제의 스트레스, 미래에 대한 불안감 등등. 이런 생각들이 순식간에 우리의 마음을 복잡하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우리는 잠에서 깨어나기도 전에 이미 수많은 생각과 걱정 속에 빠져 허우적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침 염불은 이러한 잡념들로부터 잠시 벗어나 오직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줍니다. 조용히 앉아 숨을 고르고 반복되는 구절을 따라 하다 보면 마음속 파도가 잔잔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마치 폭풍 후 치던 바다가 고요해지듯이 말이죠. 염불을 하는 동안 우리의 주의는 오직 소리와 호흡에만 머무르게 되고 이는 자연스럽게 명상의 상태로 우리를 이끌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의 뇌파는 안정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은 감소하며 심신이 이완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마음이 평화로워지면 우리는 하루를 더욱 차분하고 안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쫓기듯이 허둥지둥 시작하는 하루와 평화롭고 차분하게 시작하는 하루는 그 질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아침 염불은 혼돈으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나만의 작은 평화의 섬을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득 채워줍니다. 아침 염불은 보통 감사하는 마음이나 희망찬 내용의 구절들을 반복해서 되뇌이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이다. 나는 사랑과 평화로 가득하다와 같은 긍정적인 메시지들을 스스로에게 들려주는 거죠. 우리 뇌는 우리가 반복적으로 생각하고 말하는 것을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말을 계속하면 정말로 부정적인 일들이 생길 것 같고, 긍정적인 말을 계속하면 정말로 좋은 일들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을 받죠. 이것은 확언 애퍼메이션의 원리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아침 염불은 바로 이 원리를 활용하는 겁니다. 긍정적인 메시지를 아침부터 계속 주입함으로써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긍정의 씨앗을 심는 거죠. 이 씨앗은 하루 종일 우리의 행동과 생각에 영향을 미 미치고 우리의 태도를 변화시키며 결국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마치 맑은 날씨가 기분 좋은 하루를 만들어주듯이 긍정적인 에너지는 우리의 하루를 기분 좋게 물들입니다. 아침 염불은 단순한 소리의 반복을 넘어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재프로그래밍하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이는 마치 아침 일찍 태양을 맞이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태양의 밝고 따뜻한 에너지를 온몸으로 받아들이듯 염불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우리 안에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채워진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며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셋째, 집중력과 명료함을 향상시켜줍니다. 아침 염불을 하는 동안 우리는 한 가지에만 집중합니다. 바로 염불 구절과 자신의 호흡이죠.
이런 집중 훈련은 뇌를 깨우고 정신을 맑게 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산만했던 마음이 한 곳으로 모이면서 생각의 가지들이 정돈되고 복잡했던 문제들이 명확하게 보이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마치 어지럽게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듯 우리의 생각들도 질서정연하게 정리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출근해서 업무를 시작할 때 혹은 공부를 시작할 때 훨씬 더 높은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중요한 회의를 앞두고 있다면 아침 염불을 통해 정신을 맑게 하고 중요한 사안에 대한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치 안개가 걷히고 선명한 풍경이 드러나듯이 우리의 생각과 판단이 더욱 명료해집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혹은 복잡한 문제에 부딪혔을 때 아침 염불을 통해 얻은 명료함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아침 운동이 몸의 근육을 깨우듯이 염불은 우리의 뇌를 깨우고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루 종일 쏟아지는 정보와 자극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필요한 정보에만 집중하여 효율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이죠. 이러한 명료함은 우리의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직업적인 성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넷째, 스트레스 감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스트레스의 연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출근길 지하철 안에서부터 시작해서 직장 상사의 꾸중, 업무의 압박, 인간관계의 어려움, 경제적인 고민 등 우리는 하루 종일 크고 작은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있어요. 이러한 스트레스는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며 만성피로, 불안, 우울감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침 염불은 이러한 스트레스에 대한 우리의 반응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평화롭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시작하는 습관은 우리의 마음을 강하게 만들고 외부의 스트레스 요인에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마치 튼튼한 방패처럼 우리의 마음을 보호해주는 거죠. 염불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법을 익히면 화가 나거나 답답한 상황에서도 좀 더 침착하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갑작스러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도 당황하지 않고 한 발짝 물러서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평소에 감정 기복이 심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 염불은 단순히 스트레스를 일시적으로 잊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에 대한 근본적인 면역력을 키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것이죠. 마치 명상을 통해 심신을 단련하듯이 염불은 우리의 마음을 단련하여 어떤 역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온함을 유지하게 돕습니다. 다섯째, 자기 성찰과 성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아침 염불은 단순히 구절을 외우는 것을 넘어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합니다.
어제 하루를 되돌아보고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 스스로에게 질문하며 답을 찾아가는 과정인 거죠. 나의 부족한 점은 무엇인지, 어떤 행동이 나를 힘들게 했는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성찰은 우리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이끌어주는 중요한 발판이 됩니다. 매일 아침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짐으로써 우리는 어제의 나보다 한 뼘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마치 나무가 매일 조금씩 자라나 튼튼한 거목이 되듯이 우리 자신도 매일 조금씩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종종 바쁜 일상 속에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지 잊고 살아가죠. 하지만 아침 염불은 잠시 멈춰서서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게 합니다. 나 자신과의 진정한 대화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가치관을 재정립하고 삶의 목표를 더욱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성찰은 자존감을 높이고 삶의 의미와 방향을 찾게 해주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매일 아침의 짧은 자기 성찰은 장기적으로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진정한 성장은 외부의 인정이 아닌 내면의 깨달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아침 염불이 가르쳐줄 것입니다. 여섯째, 좋은 습관 형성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아침 염불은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렵고 귀찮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매일 아침 특정 시간에 염불을 하는 습관을 들이면 다른 좋은 습관들을 형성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아침 염불을 시작으로 운동하기, 책 읽기, 명상하기, 건강한 아침 식사 준비하기 등 다양한 자기 개발 활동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어요. 우리 뇌는 규칙적인 행동에 익숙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침 염불이라는 규칙적인 행동을 통해 뇌는 긍정적인 루틴을 학습하게 되고 이는 다른 긍정적인 습관들을 쉽게 받아들이도록 돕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큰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처럼 아침 염불이라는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삶 전체에 긍정적인 나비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염불을 하며 얻게 되는 성취감은 다른 어떤 좋은 습관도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아침 염불은 자기 통제력을 길러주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아침의 나른함과 게으름을 이겨내고 꾸준히 염불을 실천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통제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 이러한 자기 통제력은 삶의 다른 영역에서도 빛을 발하며 우리가 원하는 삶을 주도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데 필수적인 요소가 됩니다.
아침 염불은 단순한 종교적 행위를 넘어 현대인의 건강한 삶과 자기 성장을 위한 종합적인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침 염불의 놀라운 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매력적이지 않나요? 그럼 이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궁금하실 거예요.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조용한 공간을 찾으세요. 아침 염불을 방해받지 않고 집중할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 좋습니다. 침대맡, 거실 한 구석, 베란다 등 자신에게 편안함을 주는 공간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짧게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너무 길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 분, 아니 삼 분이라도 좋습니다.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해요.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 실천하는 것이 장기적인 효과를 가져올 거예요. 셋째, 좋은 구절을 선택하세요. 인터넷에 찾아보면 다양한 아침 염불 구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긍정적인 느낌을 주는 구절이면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불교 경전의 일부 구절, 성경 구절, 혹은 자신이 좋아하는 긍정적인 문장이나 명언도 괜찮습니다. 혹은 그냥 오늘 하루 감사합니다. 나는 행복하다. 나의 모든 소망이 이루어질 것이다와 같은 긍정적인 문장을 반복해서 되뇌는 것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구절이 여러분의 마음을 울리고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가 하는 점입니다. 넷째, 꾸준히 실천하세요. 하루 이틀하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모든 좋은 습관이 그렇듯이 아침 염불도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최소한 한 달 정도는 꾸준히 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매일 아침 나 자신에게 주는 소중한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실천해보세요. 긍정적인 변화는 서서히 하지만 분명하게 찾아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염불을 한 후 자신의 기분이나 하루의 변화를 짧게 기록해보세요. 이러한 기록은 여러분이 아침 염불의 긍정적인 효과를 더욱 명확하게 인지하고 지속적인 동기를 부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떠세요? 아침 염불, 정말 한번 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하루를, 나아가서는 여러분의 인생 전체를 놀랍도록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더 이상 무기력한 아침을 보내지 마세요. 찌뿌둥한 몸과 마음을 아침 염불로 깨워보세요. 긍정적인 에너지와 평화로운 마음으로 가득 찬 하루를 시작하게 될 거예요. 아침 염불은 여러분의 잠재력을 일깨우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러니 망설이지 마시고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단 오 분이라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변하는지 직접 경험해보세요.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만의 아침 염불을 시작하고 이전과는 전혀 다른 멋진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변화를 응원합니다. 이 글을 읽으신 모든 분들이 아침 염불을 통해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찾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은 지금 이 순간부터 더욱 밝게 빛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긍정의 힘으로 가득 찬 매일을 만들어 나가요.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